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남녀노소 다짜고짜 영어회화 남다영 시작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우리말을 영어로 표현해보세요. 네, 이 밝은 파란색 모자는 얼마인가요? 라는 이 말은 How much is this light blue cap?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네, 여기 주어 동사를 찾아보면 이 밝은 파란색 모자는 뭐뭐이다, 얼마인가요 할 때 이다 라는 말이죠. 뭐뭐이다 라는 말은 비동사입니다. 그래서 this light blue cap is, light가 밝은 이란 뜻이고 this는 이 뭐뭐, 명사 앞에 this가 붙으면 이 뭐뭐 이런 뜻이죠. 그래서 이 밝은 파란 모자는 is 뭐뭐이다. 근데 우리가 하려는 말은 의문문이니까 비동사 is를 주어 앞으로 옮겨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is this light blue cap? Is this light blue cap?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우리가 묻고 싶은 말은 가격, 얼마냐, 가격이, 비용이 얼마나 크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의문사를 써야 되는데 의문사는 문장 맨 앞에 쓴다고 했고 얼마나 라는 뜻을 가진 의문사는 how입니다. 그래서 how much, how much 이 말을, 의문사를 문장 맨 앞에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how much is this light blue cap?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우리말을 영어로 표현해 보세요. 네, 그것은 10달러입니다. 이 말은 that's $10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죠. 그것은 뭐뭐이다. 네, 그러면 that is, 아니 그것이라고 하면 대명사 it을 써야 되는 거 아니냐. 네, 지금 이게 물건을 구매하는 상황이고 손님이 이 밝은 파란 모자 이렇게 물어봤는데 주인 입장에서는 그 파란 모자가 더 멀리 있는 거죠. 손님은 이 밝은 파란 모자 this라고 했으니까 자기에게 가까운 곳에 있는 모자를 물어봤고 주인 입장에서는 더 떨어져 있으니까 그래 저것, 그래 원래 this는 가까운 것, that은 저것, 먼 거를 가리키는 거죠. 그래서 그래 네가 말하는 그거, 저것, 그것은 뭐뭐이다. That is.
네, 줄이면 that's 이렇게 줄여지겠죠. 그 다음 10달러라는 말은 $10. 네, 10이면 복수니까 dollars s를 붙여서 $10, that's $10 이렇게 표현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우리말을 영어로 표현해보세요. 네, 10달러요. 그것도 사겠습니다. $10. I'll take that as well. 네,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죠. 10달러요? 라는 말은 이제 $10 하면 되고 $10 나는 사겠습니다. 이게 주어 동사죠. 주어는 나와 있지 않았지만 그러면 $10 나는 사겠다. 사다는 buy인데 왜 take를 쓰냐? 네, buy를 쓰셔도 상관이 없지만 네, take는 가져가다 라는 말이죠. 그것도 내가 가져가겠다. 그래서 take를 더 자주 사용합니다. 근데 요거 사겠습니다 라는 건 미래죠. 살 거다. 그래서 조동사 will, I will take. 난 살 거다. 줄이면 I'll take. 그 다음 뭘 사겠다는 겁니까? 그것도 이제 목적어를 써야죠. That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네, 아니 아까는 왜 this light blue cap, this라고 했다가 이번엔 또 that이냐? 뭐 사실 뭐 실제 상황을 이제 우리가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잘 알 수는 없지만 만약에 손에 들고 있었다면 I'll take this 이렇게 말을 했겠죠. 근데 아마 그 진열되어 있는 상품을 보고 처음에 물어볼 때는 이제 주인보다 자기가 가까운 곳에 있었으니까 this라고 했다가 this light blue cap 이제 산다고 할 때는 자기로부터 좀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나 저것도 사겠다. 자기 입장에서 상당히 좀 거리가 있다고 생각하니까 that이라고 했겠죠. 만약 손에 들고 있다면 this라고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this는 가까울 때, that은 먼 거 가리킬 때 쓰죠. 그래서 I'll take that. 근데 사실 여긴 표현 안 한 게 있습니다. 그것도, 그것도, 그것 또한 사겠다. 네. 그러면 끝에다가 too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10, I'll take that too. Too가 역시 또한 이란 말이죠. 근데 too도 많이 사용하지만 too만큼이나 많이 사용하는 표현이 또 있습니다. 네, 바로 as well 이란 표현인데요. 문장 끝에다가 as well 이렇게 쓰면 too랑 같은 뜻입니다. 역시 또한, 그것 또한 사겠다. 네, 이 표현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네, 화면에 보이는 우리말을 영어로 표현해 보시죠.
네, 여기 20달러요 이렇게 라는 말은 here's $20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죠. Here's $20. 네, 여기 20달러요 라는 말은 20달러가 여기 있다 이런 말이죠. 20달러가 여기 있다. 그래서 주어는 20달러고 있다 라는 말이 동사인 거죠. 어디 어디에 있다 라는 뜻을 가진 동사 누구죠? 네, 다들 알고 계시죠? 비동사죠? 비동사는 뒤에 명사가 나오면 뭐뭐 있다, 형용사가 나오면 뭐뭐 하다, 장소가 나오면 어디 어디 있다. 그래서 $20 is, 20달러가 있다. 어디에 있습니까? 여기에, here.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지만 사실 이렇게 표현한 건 어색한 표현입니다. 20달러가 있다 여기에, 이렇게 표현하지 않고 사실은 실제로는 Here is $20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네, $20, 이 20달러가 주어인 건 맞지만 다시 이렇게 $20 is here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면 20달러가 지금 여기에 있다라고 설명하는 것밖에 안 되죠. 뭐 어쩌란 말입니까? 20달러가 지금 여기에 있다. 지금 내 손에 있다. 이렇게 이런 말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주어 $20는 주어가 맞지만 단어의 위치를 바꿔서 이런 걸 어려운 말로 도치라고 하는데 here랑 $20의 위치를 바꿔서 here is $20, here 라고 해서 관심을 끌고 자 여기 있다 20달러 here 라고 말을 했어. 상대방의 관심을 끌고 있다 20달러가. 그래서 이제 자 여기 돈 20달러. 사실 우리말도 비슷합니다. 뭐 2만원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표현하기보다는 자 여기요 2만원 이렇게 표현을 하죠. 자 여기요 2만원 이렇게 물건 값을 치를 때 자 여기요 15,000원 여기요 라는 말을 먼저 하고 자기가 주고자 하는 돈의 액수를 나중에 말하죠. 네, 영어랑 우리말은 사실 언어적으로 상당히 그 구조가 상당히 차이점이 많고 대조적인 부분들이 많은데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또 공통점이 발견되는 걸 보면 참 흥미롭습니다. 그래서 $20 is here. 원래 주어는 $20가 맞지만 지금 이 상황 물건값을 지불한다든가 상대방의 주의를 끌어서 뭔가를 제시하거나 할 때는 이렇게 위치를 바꿔서 here is $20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네, 그래서 here is, here are 많이 쓰는 표현이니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Here is, here are 이 말은 여기에 뭐뭐가 있다 라고 해서 상대방에게 뭔가를 제시하거나 보여주거나 할 때 자주 사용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here is 뒤에는 단수 명사를 쓰고 here are 다음에는 복수 명사를 사용합니다. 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뒤에 오는 말이 사실은 주어죠. 지금 위치가 바뀌었지만 이제 주어가 뒤로 가고 here가 앞으로 왔으니까 뒤에 오는 말이 단수면 이게 주어가 단수니까 비동사는 is, 복수면 are를 사용합니다. 예문 보시겠습니다. Here is something for you. 자, 여기 널 위한 무언가가 있다. 네, here 이렇게 말해서 관심을 끌고 그 다음에 자, 여기 있어. 널 위한 무언가가. Something 단수니까 is를 썼죠. Here are many animals to see. 여기 우리 볼만한 많은 동물들이 있구나. 자, 여기에 많은 볼만한 동물들이 있구나. 라고 해서 지금 눈앞에 보여져 있는 것들을 상대방에게 설명하고 제시하고 이제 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참고로 우리가 예전에 there is, there are 라는 표현을 본 적이 있죠. 사실 이것도 주어랑 동사랑 주어랑 there랑 자리를 바꾼 건데, 네, 이것도 참고 삼아 보겠습니다. There is, there are는 there는 해석하지 않고 그냥 뭐뭐가 있다 라고 해석을 합니다. Here is, here라는 here를 해석해서 자, 여기에 뭐뭐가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지만 there is, there are 할 때 there, 원래 there는 거기에 라는 뜻이죠. 거기에 뭐뭐가 있다 라고 해석하지 않고 그냥 뭐뭐가 있다 라고 해석하는 한다는 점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역시 there is 뒤에는 단수 명사가 오고 there are 뒤에는 복수 명사가 옵니다. There is little water in this glass. 이 유리잔 속에는 물이 별로 없다. 이런 말이죠. Water 셀 수 없으니까 영어에서는 단수 취급을 하고 그래서 there is 이렇게 씁니다. There are many people. There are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이 있다. In the mall. 그 상점에. 네, people 복수니까 사람들이죠. 복수니까 there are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there는 해석하지 않고 그냥 뭐뭐가 있다. 네, here is, there is 이 두 표현 구분해서 이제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네, 다시 돌아와서 여기 20달러가 있다. Here is $20. 여기 20달러가 있다. 근데 이런 의문이 드실 겁니다. $20 이거 복수라고 했는데 $20 20달러니까 복수니까 달러 s 붙여서 dollars라고 하지 않았냐? 복수인데 왜 here is냐? Here are가 아니라.
네, 20달러면 사실 1달러 지폐가 20장이 있으니까 복수인 건 맞지만 여기서는 20달러라고 하는 건 복수 개념, 이게 20개나 있다 이런 의미라기보다는 하나의 금액입니다. 20달러 자체가 하나의 금액이기 때문에 센다고 이걸 뭐 복수라고 생각하기보다는 그냥 전체가 하나의 금액이라고 여겨져서 단수로 표현을 하셔야 됩니다. 단수로 취급을 합니다. 그래서 영어는 숫자에 굉장히 민감하고 그리고 셀 수 있는, 우리가 볼 땐 셀 수 있는 것 같은데 셀 수 없을 때도 있고 어떨 땐 또 세고 어떨 때는 또 안 세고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이제 아, 짜증난다 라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아, 얘네들 이렇게 생각을 하는구나 생각해보면 일리가 있습니다. 여기 뭐 20달러, 여기 20달러요 라고 할 때 이 금액을 말할 때 이 금액은 그냥 20달러란 전체 금액을 말한 거지 이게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20개 있다 이렇게 셀 수 있는 개념이 아닌 거죠. 20달러라는 금액을 주는 거니까. 그래서 그럴 땐 단수 취급을 합니다. Here is $20. 줄이면 here is를 줄이면 here's $20 이렇게 줄여질 수 있습니다. 네, 그랬더니 이제 주인이 감사합니다. 거스름돈 여기 있습니다. 이 표현도 한번 영어로 표현해 보시겠습니다. 네, 이 표현은 thank you, 고맙습니다. Here's your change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뭐뭐가 있다. 방금 본 표현이죠. 그래서 thank you, 그 다음 here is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뭐뭐가 있다. Here is. 뭐가 있습니까? 네, here is는 줄이면 here's가 되고 거스름돈 your change. change가 바꾸다, 뭐 이런 변화하다 라는 뜻도 있지만 잔돈, 거스름돈 이란 뜻도 있습니다. Here's your change. 여기 당신의 거스름돈이 있습니다. 네, 오늘 배운 표현들 빠르게 복습해 보겠습니다. 이 밝은 파란색 모자는 얼마인가요? 이 밝은 파란색 모자는 이게 주어고 뭐뭐이다가 동사죠. This light blue cap is. 의문문이 돼야 되니까 비동사를 앞에 써서 is this light blue cap 이렇게 의문문으로 만들고 얼마라는 말 의문사 how much 이렇게 쓰시면 되죠. How much is this light blue cap? How much is this light blue cap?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것은 10달러입니다. That is, 그것은 뭐뭐입니다. 좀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그래 저것 네가 가리키는 그것 저것은 10달러입니다. That is를 줄이면 that's, 그 다음 $10, that's $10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죠.
10달러요? 그것도 사겠습니다. 이 말은 $10 사겠다. Buy를 쓰셔도 되지만 나 그거 가져가겠다. Take 가져가다 라는 표현을 자주 씁니다. 미래니까 will 줄이면 I'll take. 그 다음에 그것도 that as well. 그럼 나 저거 가져가겠다. 또한 역시 라는 말 too를 쓰기도 하고 as well을 쓰기도 합니다. $10 I'll take that as well. 여기 20달러요. 이제 돈을 지불하는 거죠. 여기 20달러가 있다. 여기 뭐뭐가 있다는 here is. 줄이면 here's. 뭐가 있습니까? $20. Here's $20. 이렇게 표현합니다. 감사합니다. 거스름돈 여기 있습니다. Thank you. Here is. 여기에 뭐뭐가 있다. Your, 줄이면 here's your change. Thank you. Here's your change. 네. 이렇게 해서 상점에서 물건을 고르고 값을 치르는 그런 에피소드, 이런 상황에 걸맞는 대화를 살펴봤습니다. 네, 연습 많이 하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이번 에피소드의 복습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